효소 저해제의 차이는 더 두드러지는데요. 이 아밀라아제와 트립신 저해제, 그러니까 탄수화물과 단백질 소화효소 저해제 자체가 B와 D 게놈에만 있어서 에이에이 게놈이 끝인 아인콘에는 아예 없어요. 자, 오늘은 잘 알려져 있지 않은 밀가루의 면면에 관해 알아보며 보다 안전하게 밀가루를 섭취하는 방법엔 무엇이 있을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다들 아시다시피 쌀 소비량은 꾸준히 감소하고 있는 반면에 밀 소비량은 꾸준히 늘어나고 있죠. 쌀이 여전히 주식인 거는 변함이 없지만 밀 소비가 천구백 년대 중반에 비하면 정말 비약적으로 늘어나 오늘날엔 쌀 다음 가는 소비량의 곡물로 자리매김하고 있어요. 그러나 같은 기간 동안 밀을 주식으로 먹어온 핀란드, 영국, 미국 이런 서양 국가들은 글루텐에 반응하는 심각한 자가면역 장질환인 셀리악병 환자의 숫자가 두 배에서 네 배나 증가했고, 그 외에 밀가루가 원인이 되는 기타 장질환이나 알러지, 아토피, 천식, 파킨슨 뭐 이런 각종 질병이 증가했으니 우리도 더 늦기 전에 이 원인을 따져보고 최대한 예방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서양인들은 왜 갑자기 이제 와서 셀리악병과 기타 밀가루로 인한 질환들이 크게 늘어나고 있는 걸까요? 지난 수천 년간 먹어왔는데 말이에요. 아직 이에 관해 모든 학자가 함께 동의하는 학문적 합의가 이루어지지는 않았지만 큰 틀에서 이 세 가지 요인이 가장 큰 영향을 끼쳤으리라 생각이 되고 있어요. 이것들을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밀의 품종. 밀은 마치 우리나라와 다른 동양 국가들의 쌀처럼 서양의 주식 곡물이고 때문에 쌀이 그래왔듯이 지난 농경의 역사와 함께 많은 개량을 거쳐왔어요. 이런 밀의 계보를 가볍게 살펴보자면 이렇게 설명할 수 있는데, 먼저 이 사진을 요모조모 뜯어보기 전에 이 사진의 출처를 먼저 밝히고 갈게요. 방금 자료를 포함해서 오늘 내용의 대다수는 이 논문을 인용한 거예요. 이 논문은 크게 네 파트로 나뉘어지는데요. 첫째로 밀 민감증을 유발할 수 있는 밀 속의 다양한 인자들, 둘째로 그 인자들이 일으킬 수 있는 사람의 질병과 그 기전, 셋째로 고대, 토종, 현대밀 간의 반응성의 차이, 그리고 마지막 넷째로 밀 민감증을 일으키는 인자들의 밀가루 가공, 즉 전처리, 뭐 준비, 요리법 이런 것들이 미치는 영향까지 그 네 가지를 자세하게 다루고 있으니까요. 밀가루를 좋아하고 관심이 많은데 건강이 걱정되거나 알러지가 있거나 뭔가 문제가 있으신 분들은 제가 이 설명란에 링크를 달아드릴 테니 꼭 한번 읽어보셨으면 좋겠어요. 아무튼 다시 돌아가서 이 밀의 계보를 보자면 먼저 가장 원형의 밀로 이배체 밀이 있었어요. 간단하게 제가 설명을 드릴 건데 외워야 되는 것도 아니니까 그냥 대충 들으시면 돼요.
아무튼 이 이 배체, 사 배체, 육 배체는 이 염색체 조의 개수를 말하는 걸로, 우리, 우리가 사람도 엄마 아빠 염색체를 하나씩 받아가지고 이엔, 그 염색체를 한, 하나씩 받아서 이게 쌍을 이뤄가지고 이엔은 사십육이 되는, 이거 기억하시죠? 밀도 원래는 우리처럼 이 배체로 이엔은 십사인 개체였어요. 그리고 그중 가장 오래된 모든 밀의 조상, 아인콘이 있습니다. 아인콘이라는 이름이 고대밀에 관해 들어보셨거나 관심을 가져보셨다면 모르고 지나셨을 리가 없는 이유가 여기 있어요. 모든 밀의 조상이거든요. 물론 우리가 먹어왔고 먹는 아인콘은 다 자라서 곡물이 열리면 마치 갈대나 민들레처럼 씨가 알아서 이렇게 흩뿌려지는 야생종이 아니라 그게 원래 야생종인데요. 그 중에서 씨앗이 알아서 흩어지지 않고 단단한 포형에 둘러싸여가지고 탈곡되지 않는 것들을 따로 선별해서 키운 재배종이죠. 아무튼 이렇게 밀은 본래 염색체가 두 조인 이배체로 에이에이라는 게놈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이 중 우라르투라는 이배체 밀 아종이 소맥초나 염소풀로 불리는 비비 게놈을 가진 이 야생풀, 야생풀과 자연적으로 교배하여서 사배체가 되었어요. 그리고 이때 탄생한 게 염색체가 네 조, 그러니까 사엔은 이십팔이자 에이에이, 비비, 이 A랑 비비가 합쳐진 거죠. 그런 게놈을 가지게 된 야생 에머예요. 현재까지 발견된 고고학적 증거들은 인간이 농경을 시작하며 가장 먼저 재배하기 시작한 곡물들이 바로 이 에머와 아인콘이라고 가리키고 있어요. 그리고 인간은 이 에머를 개량을 해서 나중에 도리깨질만 하면 이렇게 탈탈 털기만 하면은 곡물이 곡식 낫알만 탈곡이 되는 이 새로운 아종, 듀럼밀을 여기에서 만들어낸 거예요. 다들 아시는 파스타의 재료가 바로 이 듀럼밀인데요. 이 외에도 또 사배체 밀 중에는 폴란드 밀이나 페르시아 밀 혹은 아예 염색체가 또 다른 이제 에이에이지지 종도 있는데요. 걔네들은 요즘에는 거의 의미가 없으니 넘어갈 거고요. 아, 그리고 사배체 밀 중에 호라산밀 혹은 이제 카무트라고 불리는 종류도 있는데요. 그거는 이제 듀럼밀이랑 폴란드 밀이 자연적으로 교배하여서 생겨난 종이라고 해요. 걔도 이제 사배체인 거죠. 아무튼 이렇게 해서 원래 이배체였던 밀에서 사배체로 변형이 되었는데, 이렇게 생겨난 또 사배체에서 한 번 더 디디 게놈을 가진 소맥초나 염소풀이 교잡이 되면서 우리가 아는 육 배체의 에이에이, 비, 비, 디, 디 게놈을 가진 육에는 사십이의 보통 밀이 탄생을 한 거예요. 열네 개짜리 염색체의 아인콘 밀이 사십이 개, 마흔두 개의 염색체를 가진 우리 현대 밀이 된 거죠. 이 교잡 과정은 이 사배체에서 육 배체로 넘어가는 과정은 자연적인 게 아니고 인위적이었다고 추측이 되고 있고요. 스펠트는 이게 우리가 보통 자유탈곡이 안 되니까 고대밀이라고 부르기도 하는데요. 사실 적어도 유럽 스펠트는 이게 보통 밀에다가 또 사배체 밀을 교잡한, 그러니까 보통 밀이 spelt 밀보다 먼저 생겨난 걸로도 생각이 되고 있어요. 유럽 spelt 밀의 원조가 보통 밀에 있는 거죠. 그러니까 엄밀히 말해 이게 spelt라고 다 고대밀은 아니에요. 혼자 자연적으로 생겨난 종도 아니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밀의 계보를 간단히 정리를 하고, 그러니까 결국 현대인이 먹는 보통 밀은 이 아인콘이나 에머에서 시작해서 이 듀럼을 거쳐 탄생한 이후에 또 긴 시간 동안 수많은 개량을 거치면서 뭐 일로 가기도 하고요. 원형의 밀과는 얘랑은 상당히 거리가 멀어졌고 이게 문제를 일으킬 수가 있어요. 밀과 관련된 문제들로 대표적인 것들에는 이렇게 밀가루 알러지, 셀리악병, 과당흡수 장애, 밀가루 민감증, 또 과민성 대장증후군 등등이 있는데 이 외에도 뭐 장질환이나 자가면역질환 여러 가지가 있죠. 여기 보시면은 이 문제들을 일으키는 주요 인자와 보조 인자, 주요 인자와 보조 인자들을 이렇게 나열을 하고 있어요. 역시 가장 많이 쓰여 있는 거는 여러 종류의 글리아딘과 글루테닌들, 즉 밀의 렉틴인 글루텐이고요. 그 다음은 이제 아밀라아제와 트립신 저해제, 즉 밀의 효소 저해제인데 원형에 가까운 고대밀들은 이중 몇몇의 함량이 매우 적어요. 먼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원래 에이에이 염색체만 있던 아인콘에 비비 염색체가 들어오고 또 디디 염색체가 교잡되면서 현대밀이 되었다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그런데 이 셀리악병의 쥐약인 셀리악병을 일으키는 가장 큰 문제가 되는 그 단백질이 알파 글리아딘이라는 단백질이 이 마지막 디디 게놈에 많아요. 비비 게놈에도 어느 정도 있고요. 그 때문에 아인콘은 여기는 이 아인콘 밀은 나머지 밀들보다 셀리악병 문제로부터 훨씬 자유로워요. 물론 이미 셀리악병을 가진 환자가 아인콘을 마음껏 먹어도 된다는 건 아니지만 실제로 셀리악병 환자들 중에 아인콘 밀가루는 따로 발효를 해먹지 않아도 멀쩡했던 연구도 있을 만큼 차이가 커요. 보시면 디디 게놈이 없는 이 에머와 듀럼도 나머지 육배체 밀들보다는 꽤 나은 편이죠. 이 때문에 이 연구에서는 아인콘이 밀가루 중 가장 세포 독성이 적다고 설명을 하고 있어요. 또 효소 저해제의 차이는 더 두드러지는데요. 이 아밀라아제와 트립신 저해제, 그러니까 탄수화물과 단백질 소화효소 저해제 자체가 B와 D 게놈에만 있어서 에이에이 게놈이 끝인 아인콘에는 아예 없어요. 그러니까 나머지 종류의 밀가루는 모두 소화효소에 상당히 강력하게 저항을 하는데, 이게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다시피 식물은 동물 밥 주려고 거기 사는 게 아닌 만큼 동물의 소화기에서 소화되지 않고 빠져나가기 위해서 존재하는 것들이에요. 그게 아인콘에서는 훨씬 적다는 거 알아두시고요. 그런데 이게 품종만으로 퉁치기에는 그래서 그냥 아인콘 먹으면 된다, 뭐 에머 먹으면 끝이다 이렇게 하기엔 그렇게 단순하진 않아요. 왜냐, 염색체 개수와 품종만으로 위험성을 전부 판가름을 하자니 보통 밀 역시 아인콘으로부터 멀어졌다고는 해도 재배 역사가 수천 년으로 상당히 길고 고대 밀이라고 또 언제나 항상 나은 것도 아니에요. 더군다나 아인콘이나 에머는 일반 보통 밀과는 제빵성에서 큰 차이를 보이는데요.
이게 우리가 아는 멋진 빵, 맛있어 보이는 먹음직스러운 기공을 만들어주는 제빵성 자체가 거의 디디 염색체, 그러니까 마지막 그 육배체 염색체에서 와요. 그래서 아인콘이나 에머로만 빵을 만들면 마치 우리가 호밀 백 퍼센트로 빵을 만드는 것처럼 느낌이 아예 다른 거죠. 이게 아인콘 백 퍼센트, 이게 에머 백 퍼센트로 만든 빵인데요. 보시다시피 아까 같은 기공은 전혀 안 나오고 호밀빵처럼 굉장히 빽빽하고 밀도 있는 그런 무거운 빵이 나오는 거죠. 애초에 이 염색체 개수 차이가 일 점 오 배에서 뭐 세 배까지도 두 개고 걔는 여섯 개고 네 개고 여섯 개고 그렇게 크게 나니까 사실상 다른 곡물이라고 봐야 하는 거죠. 게다가 아까 보셨다시피 아인콘이 아닌 이 에머나 듀럼은 현대 밀보다 소화효소 저해제가 더 강력하기도 하고요. 급성 알러지인 아이지이 알러지 반응에는 딱히 차이도 없어요. 아인콘이나 뭐 듀럼, spelt, 현대밀 다 거기서 거기죠. 거기다 프룩탄이라는 포드맵, 즉 대장에서 발효되는 소화되지 않는 다당류로 과민성 대장증후군이나 뭐 각종 장질환, 과당 흡수장애 혹은 이제 밀 민감증 등등 환자들에게 큰 부담을 줄 수 있는 섬유질의 수치도 별 차이가 없거나 오히려 고대밀이나 염색체 수가 더 적은 밀들이 현대밀보다 더 많아요. 또한 밀의 어느 독소나 인자에 민감한지에 따라서 아무 고대밀보다 오히려 현대 보통밀이 나을 수도 있는데요. 예를 들어 오메가오 글리아딘은 밀가루를 먹고 운동을 하거나 아니면 신체 활동을 격하게 했을 때 나타나는 그 운동 유발성 알러지, 운동 유발성 밀가루 아나필락시스와 관련이 많은데, 이 알파 글리아딘은 또 아까 말씀드렸듯이 셀리악병이랑 관련이 많단 말이에요. 그런데 지금 보통 밀 중에는 오메가오 글리아딘 양을 엄청나게 줄이고 그 대신에 알파 글리아딘 양을 늘려낸 품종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 케이스에서는 운동 유발성 아나필락시스는 있지만 셀리악병은 없는 환자 같은 경우는 오히려 고대밀, 오메가오 글리아딘이 많이 들어있는 고대밀보다는 차라리 이렇게 개량한 현대밀이 나을 수도 있는 거죠. 쉽게 얘기해서 고대밀만 먹으면 모든 문제가 자동으로 해결되는 게 아니에요. 물론 대체로 도움이 될 가능성이 높기는 하지만요. 다만 이런 식으로 밀가루의 종류와 그 단백질의 조성의 특성, 뭐 오메가 글리아딘이 많은지 알파 글리아딘이 많은지 뭐 그런 것들도 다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거는 전처리법이에요. 제가 블로그 전래식단 이야기 아프리카 후편 곡물과 견과류의 안전한 섭취법에서 식물의 씨앗 속 독소와 항영양소를 중화하는 데 가장 중요한 포인트로 수분과 온기, 산성의 환경, 그리고 충분한 시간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제가 연재한 전래식단 이야기 아직 안 읽어보신 분들은 제가 지금 이 채널에서 무슨 소리 하고 있는 건지 전래식단 이야기 그 연재에다가 다 담아두었으니까 설명란에 있는 네이버 블로그에서 읽어보시길 바라고요. 아무튼 이제 밀도 마찬가지로 식물의 씨앗이니까 이런 과정을 거쳐야 안전하게 먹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런 과정을 철저히 거치면 특별한 경우가 아니라면 꼭 아인콘 같은 고대밀을 먹어야만 하는 거는 아닙니다. 서양인들이 지난 수천 년간 아인콘을 계속해서 먹어온 건 아니니까요. 그래서 수분과 온기, 산성의 환경과 충분한 시간을 합쳐 말하자면 이 발아와 사워도우 발효로 정리를 할 수가 있겠죠. 발아부터 살펴볼 건데요. 일단 밀을 발아시키면 효소 저해제부터 급속도로 사라져요. 효소 저해제도 단백질인데 이 씨앗이 식물로 자라날 준비를 하며 분해가 되어서 영양분으로 변모하는 거죠. 식물의 또 인을 보존하기 위한 피트산 역시 이 과정에서 함께 중화가 되고요. 피트산은 중화하지 않고 먹으면 우리 장에서 음식의 미네랄을 싸그리 훔쳐가고 장벽에 상처를 내는 식물의 씨앗 속 항영양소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글리아딘을 필두로 한 밀의 단백질들이 분해돼요. 특히 사워도우 발효랑 병행을 하면 이 독성이 강한 알파와 오메가 글리아딘이 구십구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까지 완전하게 분해가 될 수 있는데요. 그런데 다만 문제가 하나 있다면 이 발아만으로 독성을 다 없애기에는 좀 문제가 있어요. 시간이 상당히 오래 걸리거든요. 발아가 되면은 이게 그냥 발아되는 순간 모든 문제가 해결되는 게 아니고 발아 후 시간이 좀 지나야 되는데 발아하고 팔 일째가 되어야 효소 작용으로 단백질 분해가 가장 활발하게 이루어진다고 해요. 팔 일까지는 아니어도 한 칠 일, 육 일 막 이렇게는 돼야 되는데 상당히 많은 시간과 공이 들어가는 거죠. 이것만으로 독소를 다 없애기에는요. 그리고 이제 팔 일째가 되면 사실 이런 익숙한 발아 곡물의 모습보다는 이런 모습에 가깝지 않을까 싶죠. 콩나물이나 숙주나물처럼요. 아무튼 이제 <laughs> 사워도우 발효를 살펴보자면 사워도우 발효 역시 글루텐이나 효소 저해제와 같은 단백질들을 효과적으로 분해할 수 있어요. 이 발효는 꼭 사워도우 발효여야만 하고 일반 상업용 이스트로 발효하는 거는 별 소용이 없는데, 왜냐면 다양한 젖산균들이 특히 젖산을 이렇게 많이 많이 생성해서 반죽의 피에이치를 낮춰가지고 산성으로 만든 환경, 아까 말씀드렸던 그 산성의 환경이 되게 중요해요. 그런 산성 환경에서 활발히 활동해야지 독성을 가진 단백질들이 분해가 될 수 있기 때문인데요. 이 때문에 사워도우 스타터로 또 발효는 했지만 산미나 시큼한 맛이 전혀 없는 빵들도 있어요. 그런 것들은 독소의 중화가 충분하지가 않아요. 똑같이 사워도우 스타터 썼다 해도 그냥 사워도우 스타터 그 자체가 마법을 막 그냥 부려주는 게 아니고 이런 산성 환경과 젖산균들의 충분한 활동이 꼭 전제되어야 되기 때문인데요. 다만 시큼한 맛이 없는 사워도우나 일반 상업용 이스트도 프럭탄의 분해는 기대를 할 수가 있는데요. 다만 피트산은 사워도우 발효로 역시 충분한 시간이 필요하고요.
그런데 발아와 마찬가지로 사워도우도 독성을 백 퍼센트 다 중화를 하려면 시간이 이게 하루, 이틀, 삼 일 뭐 상당히 오래 걸리고, 문제는 발아나 사워도우나 말씀드린 대로 진짜 모든 독소의 완전한 중화를 목표로 두어가지고 또 완전 발아와 발효를 하면은 이게 제빵이 제대로 안 돼요. 이게 글루텐이 어느 정도 있어야 빵 모양이 나오는 건데, 그래서 제빵용 밀가루들은 단백질 함량이 높은 밀가루도 쓰는 건데, 그게 균의 작용이든 뭐 발아하면서 효소의 작용이든 그 글루텐을 완전히 다 분해를 해버리면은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빵의 폭신폭신한 모습이 아예 없어져요. 쉽게 얘기해서 이렇게 완전히 다 독소를 중화해버린 반죽으로는 팬케이크나 전 혹은 뭐 와플 이 정도가 한계인 거예요. 완전히 다 이렇게 흐물흐물 죽처럼 늘어지거든요. 그러니까 밀가루를 안전하게 먹으면서도 또 빵을 먹고 싶으면 이 사이에서 극적인 타협점을 찾아야 해요. 내가 밀가루에 민감증이 있다면 어떤 부분 때문인지를 명확히 알아야 되고요. 그 인자가 비교적 적은 밀가루 품종을 골라서 내가 원하는 또 제빵성과 안정성 사이에 그 어딘가를 찾아가지고 줄타기를 해야 되는 거죠. 이 적절한 선을 찾기가 참 어렵기는 해요. <laughs> 그 특히나 제빵에 중요한 글루텐이나 밀 속에 이제 인자들은 독성을 가진 글리아딘 같은 것들보다 더 마-, 먼저, 더 빨리 분해가 되거든요. 다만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어, 사워도우 발효를 할 때는 마지막 오 분에 넣기 전에 냉장고 장기 숙성을 적극 활용하시길 권하고요. 시큼한 상태로 시간을 오래 보내면 그것만으로 독소 중화의 효과가 큰데, 고온에서 그냥 계속 그 시큼한 상태로 두자니 죽이 되어버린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물론 진짜 반죽이 완전히 무너지기 직전까지 그 아슬아슬한 상태까지 발효를 하시는 것도 도움이 많이 되고요. 그 상태에서 발효는 딱 멈추고 냉장고에서 산성 상태를 연장을 시켜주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 밀가루에 사람마다 민감한 정도도 다르고 내 장 상태도 다르고 내 몸 상태도 다 다르니까 이 결국 나한테 맞는 그 선은 이제 직접 찾으셔야 된다는 얘기고요. 이제 세 용의자 중 몬산토의 대히트작이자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이 강력한 합성 제초제 글라이포세이트와 합성 비료가 남아있는데, 이것들 특히 이제 글라이포세이트는 나중에 제가 따로 자세히 다루도록 하겠고요. 다만 짧게만 말씀을 드리자면 글라이포세이트는 특히 장 건강을 박살내서 우리가 여러 식물 독소들에 더더욱 취약해지도록 하고요. 장에서 걸러주지 못하니까요. 또 작물이 무조건 빠르고 크게 자라나도록 남용되는 엔피케이 합성 비료 중에 특히 인산질 비료는 씨앗의 피트산 함량을 크게 늘려가지고 역시 장 건강을 해치고 또 우리가 미네랄에 결핍되도록 하여서 이런 독소들에 대항할 힘을 떨어뜨리고 있어요.
이제 영상 마무리 할 건데요. 마치기 전에 밀가루 구매 팁을 몇 가지 정리를 해보자면, 당연히 관행농업으로 생산되어서 글라이포세이트랑 합성비료 범벅인 밀가루가 아닌 유기농으로 구매하시고요. 표백 처리나 방사선 조사가 되지 않은 것으로 구매하시는 게 좋아요. 이런 처리는 밀가루 알러지 유발률을 더욱 증가시킨다고 해요. 또 당연한 얘기지만 독성을 가진 글루텐을 막 더 추가하거나 제분된 상태로 또 오랜 시간이 지났거니와 본래 항영양소가 가득한 밀 기울, 뭐 밀 껍데기, 겉껍질 이런 것들을 막 더 더한 밀가루는 사지 마시고요. 통곡물은 되도록 피하시는 게 좋다고는 보지만 쓰신다면 꼭 직접 혹은 주문에 맞춰서 신선하게 제분해가지고 쓰시길 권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인스타 감성 충만한 완벽한 빵을 굽는 게 목적이 아니시라면, 또 이제 구매가 가능하다면 육 배체 현대 밀보단 아인콘이나 다른 사 배체 밀가루를 사서 제빵을 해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치겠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더 궁금한 거는 댓글로 남겨주세요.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